해발 그다음 꿔서 다행이야. 너 무슨 스킬 생겼길래 오버냐? 아, 맞아, 내가 죽었지. 그러면은 저기 너할 데가 없다. 그냥 거기 있어라 은근히 쓸모가 없네, 제가. 체력 채우고 카드 세줄해서 이제 네, 채우고 그 사이 시간 약간 벌고, 아 근접이 싸워야지. 갈 길이 있나? 해설 부위가 없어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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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차서 가득 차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일단 예브 예부, 부브 잡는다 너부터 잡..아! 아아 야아 아 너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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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데미지 들어가는 게세 칸이었는데 아니다, 죽었죠아 지.. 실드 보충 간인 주제 에 지금 그렇게 세다니 내려 오면 못 올라가 나？애플 oh 룰러 에서 스캔 하 라며 이게 스캔 이냐？자, 우선은 A3번 재맞히고 나는 이거 맞히고 oh, 터트릴 거 없어? 저기서 온다 전... 저... 일단 해보고 저거 터트릴 수 있지 일단 uh. 튀어 아이씨, 좋아. 아, 건방 좋아. 아, 제발, 아 진짜 <laughs> 지뢰를 쓸 틈이 없어. 지뢰를 쓸 잠이 없어. 도굴병이나 하나 집어넣어야겠다. 지휘관 저기 어떻게? 좀잘 버텨봐. 갈거야 야! 닫아놓으면 어떻해 저쪽에 또폭탄이 없어요. 아이렇게 되면 은 나는 흑우우라고거이 이거, 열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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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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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제 뭐 죽어도 뭐 운명이야. 아 야야야 아 진짜. <laughs> 아 야, 야 치소 치소 알아서 가알어 반. 아, 진짜, 왜 여기 있냐고왜 <laughs> 저기 있는 건데 가서 싸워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좀 그래 왜 여기서 이비는이야이상한놈이네 <laughs> 저거 치겠네. 전술 보상대서 FQ를 크게 불어서 정보를 스캔하라. <laughs> 아. 내가 이걸로 공격 공격을 볼 수는 없나? 공격할 위치를 볼 수는 없나? 야볼수 없는 거예요? 저걸 잡아야 저걸 이걸 깨야 돼 이걸 깨야 돼 이걸 깨야 돼 이걸 깨야 돼 저걸 깨는 게 가장 중요해. 내가 는 저게 왔다야. 좋와 자 전술 모드에서 3번으로 맞추고 나는 나는 2번으로 쓰고 그리고 1번 오케이 걸고 잠깐 심심하지 너는 어 너는 쏘는 거야 부탑 오케이 해보 건거 맞아 왜 이렇게 안 따라 쟤를 띄우내려고 마무리할 틈이 없다. 그걸 잡아. 야 돼. 좋아, 이거 깨야 돼. 이게 급선무야. 총알 다 쏟아붓는다. 그치 아, 어. 가자 얘들아. 가, 아 제발, 아. 쟤는 또 언제 부활하셨니? 저거 터졌으면 사실 쉽거든요? 걔만 조심하면 돼, 실드 지휘관만 누가 날 쐈어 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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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저기야? 잠깐만 잠깐만 두 발이야, 한 발에 한 명씩 잡으면 돼 어렵지 않아 안 던졌지 아직? 던지기 전이었어, 내가 봐 분명히 잡.. 아 드론 있어 드론 있어 드론 있어 일단 힐하고 이걸로 제때우 오고, 1번에서 3번으로, 이거 너 이거 4 이거 쏘고, D4번 아, 너는 글렀다그 야, 그냥 그냥 너 사는 게나 해라 야, 저거, 저거 노려라, 저거 노려라. 아, 쟤를 내가 맞출 수가 없네. 클났네, 일로 올줄 알았는데 절로 가버리네. 아, 저, 저건 안 돼, 저건 안 돼, 저건 안 돼. 가야 돼. 속차차 아, in. 야 야, 주먹이 강해지셨다면서요? 야, 너 진짜 상남자다. 야, 아우, 새들 <씨, 웃음> 나가실 oh, 거면 그냥 oh, 술 넣지를 말어. 야, 얘 살고, 얘가 번화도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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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뭐한게 있다고? 여기서 죽고 그래, 자, 넘어갑니다. 다 데려가자. 드디어 레이저 이걸로 잘가. 더러운 게임아. 준비 완료 떴다. 아, 지금 하게지 중요한 게 아니야. 나 레저 이 소총을 주지 왜 이딴 걸 줘가지고 나수탄세 개나 했는데 하나도 안 쓰고 있었네요. 아, 뭐쓸 일도 없었어 거리가 멀어서. 아, 저걸 못 잡아서 지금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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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것에 어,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들어오는 공격력이 많이 떨어진다. 우와. All targets down. 아, 반 이제 걸러야겠어 반이 너무 쓸모가 없어 가자 넥타이들 가고 <laughs> 4명까지는 네 있어줘야 되는.. <목소리> 이것 때문에 나 지금 정신병 걸린 것도 아는 거죠? Larry, 깨고 부수가 그러면은 폭탄 같은 거 떨어트려달라 그래서 지원하면 되잖아 그 정도 될거아니야 스카이 데인저 여분 있으면 저따 꼬라박으라 그러면 되잖아 가죠 뭐. 너무 저런 거 방치하고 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총알 아까 쏠 수가 없네? 단발밖에 <laughs> 없고. 가자. 보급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그래픽 끝내준다. 총 게임이 그래픽이 좋아. 재미가 없어서 그렇지. 뭐야, 알고 갔다. 아이거지 말고 시스템. We're going in. Be 왜 이렇게 많냐? 보급 그거 좀 떨어뜨려 줘. 무기 좀 바꾸게. 어, 왔다 왔다 왔다. 아, 다행이다. 이러 면 축복하지. 장전하고 길은 왜 길이네요? 아, 얘네 박사가 뭐 만들었나 보다. 어, 그래서 지금 아크 원자로 만들었나본데 도전과제 저를 소개하자면. 앨런, 네. 이 상황에서 연구하고 있 a t i 몇 벌을 죽었는데. 빨리. 안, 안, 안. 너무 <laughs> Take your hands off me. I'll try my best to delay them, but they'll be coming now. You must get Dr. Weir to safety. He is the key. The key to Mosaic. understood. Oh, what? Who in places are you people anyway? How did you even find me? Look, all you need to know is we're here to save you. I don't recall asking for help from the likes of Bloody hell. 아스카이 레인저죠, 저거는. 아, 그쵸 아니군요. Take cover, Doctor. Now. 아. 그만 오자. 아 저걸 어떻게 어떻게 하나요, 저거를 저거를 어쩌라고 저런 걸 만드는 거야. <목소리> 잠깐, 잠깐, 웃기지 마. 잡으라고 저거 만들 놓은 거야 지금? 아, 일단은 잡몹을 제거해서 난 들어오는 데미지를 최소화하자. Up and away! 이굿단에다하나 Taking the shot! Put a mine there! Mine deployed! Omo na, choro, no more! Say s a n 아 이게 안맞았어아 예아 yeah. 사냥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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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 아, 잠깐만 얘 너무 잘 쏘잖아 잠깐 맞아. 많이안 되잖아 저거는 감당이 안 되잖아 전투기가 총알이 없는데 딴걸 떠나서 지금 근데 숨을 필요가 없다 얘는 숨어진다고 숨어지는 것도 아니고 저기 저기 하나 있죠, 지금? 아직 안, 안 나왔어. 일어나. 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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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또. 저기 폭탄이고, 여기 하나. 저기 여기 하나. 저기 하나는 얘한테 저격하라 그래. 난저우 쏴야 <laughs> 돼, 시간 없어. 어디 있어? 저 투기 어디 있어, 저 투기. 저 투기 어디 갔어? 네, 바로 머리 위에 있었군요. 이라시마세, 이라시마세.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미친 게임이 이거. 쉴드 차는 속도 가더 빨라요. 반은 쓸거 없으니까 저로 가고 번화도는 작업해 <laughs> 작업해 폭탄 깔아 폭탄 깔아 몰라 폭탄 깔아 여기다 깔아놔 언제 와도 대역할 수 있게 너 어, 다행이야 어야 잠깐만 뒤에서 쏘면 내가 어떻게 간다 하니 무시무시한 에너지를 어떻게 감당.. 오우! 아아 아 술탄 쓰라고 술탄 가다는데 여태까지 하나도 안 썼어. Uh, 더러운, 더러운. 지구의 무기로 제압한다. 뭐한발 부족하세요? 저런. <laughs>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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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회수해 가자. 내가 쓸래 해소해서 f a k We've recovered Dr. Weir! Well done Carter! Well done Barnes! If you're in the neighborhood, we could use a lift! Roger that! Let's get the hell out of here! Thank you, Agent Carter! I never would have made it out of here without you! Yeah! Oh, without Lawrence! 아, 이걸 끝났네요? 아, 너무... 그냥 뿅하고 끝나서 당황스럽네요! 경험치 많이 해소했고요 획득한 기술은 두 가지 외계인을 또 많이 잡았죠. 기이 돌아가겠습니다. 하나 클리어는 45분 걸린 거예요 바스토 포드트럼, 포드메이슨, 맥클레런 앨리스, 노포크, 뉴런더, 라이트페더슨 이상의 기질 모두 파괴되었으며, 사상자 비율은 90에서 100%로 예상됩니다. 거의 다 죽었다는 거죠. There are I came here to ask for your help. We have several situations t o a t need h e l The clerk is already out on site, and I need to go to t e office. Well. You're the only one I can trust with this. Go to the o i c e n d try to access the map. Do I have a choice? Not really. Glad to help out. 너 이거 집에서도 입고 있냐? 그건 좀 아닌 거 같은데. 집에서도 벗고 있지. 땀땀땀 차게 땀 차겠어. 죽은 아들 사진 깔아 놓고 있죠? 이게 사실이구나 예사무실에 내 사무실이지, 이렇게 되면은. 그쵸? 아닌가? 아니네! 아, 몰라, 누구 사무실이야. 오, 지, 지휘... 멘트 치는 애가 바뀌었다. 병사를 아직 안 만졌는데. 나가도 되는 거 맞나요? 문 막고 있는데? 지나가겠습니다. 저런. 생존자가 몇명 데려왔군요 한명 데려왔잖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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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대피소에 몇명 있었지 연구실 데려와도 되나 쟤네 때문에 뭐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안타깝구만 그들에겐 쟤네 돈은 뭐 공격도안 당하는데 그냥 내버려 두지 얘네가 죽이는 것도 아니고 외계인들이 몬스터 황자를. 여기 있으면 더 위험할 것 같은데? 가볼게. 그래야 돼. 수혈 보안 검색 질문. 신입자를 가려내기 위해 보안 질문. 수상한 답변 가이드라인. 걔는 무슨 소리 짓는가? 아. 이런 멍청한 질문이 있단말이야망망이라고 <laughs> 대답하여 우리 질문을 망망 <laughs> <laughs> 뭐야? 정보 Tell me you got some answers, Crack. I've got a lot of questions of... 무기 좀 줘. 무슨 이론? Anything might help. We're hoping the captive infiltrator can shed some more light on that. 어... 우릴 지켜보고 있었다. 우리한테 식량이나 저 노예 연료 같은 특정한 뭔가를 원했다. n d what if h t h e y want? Then at least we know they won't... 우리가 망해도 지구는 멸망시키지 않을 거다. 식민지로 쓸 거다. 라고 합니다. What was that? 야 그럼 뭐, 뭐 해야 되지? 이래야 이래러 가야 돼? 뭔데 재떨이를 이렇게 많이 갖다 놓고 있냐? 일단 보기만 하죠. 요원 관리 있는데, 자 임무 선택으로 한번 가보죠. 이제 이런 거다할수 있는 거야? 아 이제부터는 자유가 있네요. 메인 케가 아닌 것 같고, 판뭐 하고야 메인이 풀리나 보죠. 자, 임무 그러면 체크리스트는 요원 관리. 나저격수 바꿀래. 막심뭐할줄 아냐? 전투 능력이 상승합니다. 버프네, 이거 셀거 같긴 한데 재미가 없을 것 같아. 돌격병형은 <laughs> 약간 끌리는 능력은 아닌데, 일단 얘는 체력이 올라가긴 하겠다. 어. 적을 날려버린다고? 너도 뭐사이오 능력이야? 터널시야. 일단 버나도 능력이 나쁘지 않거든요. 특전도 괜찮고 체력 올라가는 게 너무 좋으니까 반반이 문제인데 막심 이름 이 마음에 든다. 나 그냥. 발안 쓸래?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 막심 쓸래? 막심 이름 마음에 든다. 좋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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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추가. 장비 못 바꿔? 아 명사 스펙 있네. 어이, 거또 산탄 쪽 쓰는구나. 막심은? 장비. 어, 얘는 이거밖에 못 쓰고 명사 수팩 다 이렇게 팩 바꿔 주고요. 특전이라고 할 만한 건 없네요. 체력 올라가네 다음 거에. 보관함에 뭐 새로운 게왔다는데 실드 스피어. 실드 스피어를 발동시켜 신단에는 아군을 저기서 보호합니다. 아 방어네요. 괜찮네요. 자, 뭐 이렇게 돼 있고 이번 하나 에 굉장히 오래 걸리니까, 다음 임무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 굉장히 오래 걸렸네요. 45분이라고 써 있었지만, 실제로 제가 한 시간 6분에 시작했으니까, 한 시간 20분이 걸린 건데, 영상도 보면서 해서, 오, 어쩔 수 없죠, 뭐. 체크포인트에서 부활하는 걸 많이 했어. 많이 해서. 더 걸렸나 보네요 자, 뭐 볼거다 봤고, 오늘의 더뷰로는 여기까지 하죠. 뭔가 미래 전사 같이 됐죠. 그리고 옷도 바뀌었어요. 넥타이도 아니고. 전이 옷이 더 마음에 듭니다. 한번 뭐 입을 수 있는 한번 볼까요? 요원 관리 카터 지금 이렇게 밖에 안 돼? 아 하아... 이건 뭐야? 치료 재사용 감소 술사 장비수 치료가 좋아 스웨터 이제 스웨터 입죠. 하얀색으로 입고요. 바지도 하얀색 <laughs> 신발도 하얀색 스트랩 하얀색 하얀색이었구나, 원래 자! 이렇게 해서 어, 따로 저장 기능은 없네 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더뷰로 엑스컴 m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이만 뿅